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72,900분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고 계십니다. 항상 감사하다는 설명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내어드리고 있죠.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은 on-device AI HBM 자료집이라고 해서 AI의 직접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핵심 기업들만 싹 다 모아놓은 자료집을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지금 관련된 종목들까지 싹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료로 알아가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해당 자료집 같은 경우의 특징이 뭐냐면 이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기업들이에요. 이런 자료집이 필요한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통 주가는 기대감에 상승했다가도 결국 기대감만큼 돈을 벌지 못하면 떨어지게 돼 있는데 진짜 돈을 버는 기업들은 고가권에서 놀다가 추가적인 상승, 다시 고가권에서 놀다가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계단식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원하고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종목들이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매출 실적이 점차 올라가는 AI 관련 종목들은 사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종목만 받아가시라고 해당 자료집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무료 구독자분들에겐 다 무료입니다. 좋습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로 넘어가 봐야겠죠. 자, 오늘의 주요 주제는 자사주 엄청나게 쓸어담은 AI로봇 이기업 7월 세계 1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사주를 엄청나게 쓸어 담을 예정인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그 속에서 주목받을 AI로봇 핵심 기업은 어떤 기업일지 7월에 저는 가장 핫한 종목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단연코 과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전자가 인수한다라는 뉴스, 그 뉴스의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했었잖아요. 거의 뭐 그보단 조금 못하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느낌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장에 이슈가 없는 만큼 해당 이슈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상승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영상을 특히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 잘 안 드립니다. 근데 너무 괜찮아 보여서 여러분 설명드려요. 제 영상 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까지 설명드리는 적은 많이 없죠. 이렇게 설명드린다는 거 분명히 있다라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한 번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 두 번, 세 번 시청하시면서 왜 중요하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까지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가장 핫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두산 밥캣에 대한 뉴스인데요. 이제 곧 두산 밥캣이 자진 상폐를 하게 됩니다. 두산그룹이 매해 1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는 두산 밥캣을 두산 에너빌리티의 자회사에서 두산 로보틱스 자회사로 옮기는 등 사업구조의 재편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었던 지분을 두산 로보틱스한테 옮기고요. 그리고 두산 밥캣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를 모두 사거나 교환해서 상장 폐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든 지금 이제 기업 자신의 이제 상장시켜 놓은 이 주식들을 싹 다 걷어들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뭐 명확하게 말해서 이걸 자사주 매입이라고 봐야 되냐라고 좀 여러분들께서 이게 명확하게 이게 맞냐라고 표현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뭐 자사주를 사드리는 건 맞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사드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환하거나 사드릴 예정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가 없을까? 진행에 변수가 없을까요? 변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 주주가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현재 두산 로보틱스로 넘어갔는데 지분율이 46%입니다. 이제 거의 과반 가깝죠. 과반이 가까우면 사실 주주총회를 하든 뭐 이사회를 열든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는 바뀌지 않고 진짜 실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냥 계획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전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변수 없이 그냥 그대로 진행될 것이다. 자, 그럼 이 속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기업은 누구일까? 정답은 바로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원래는 보시다시피 두산그룹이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로보틱스, 두산 텐스나였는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두산 밥캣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있었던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한테 넘겨주는 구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 퓨어셀밖에 안 남았고요. 두산 로보틱스가 두산 밥캣을 가져가는 거죠. 그럼 두산 로보틱스 가장 큰 수혜인데요. 뭘 넌 이렇게 호들갑까지 떨면서 이게 대박 수혜주라고 말을 하느냐, 이거 이 정도냐? 진짜 그 정도입니다. 왜 그런 거냐면 현재 두산그룹의 가장 큰 해결사가 바로 두산 밥캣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산 밥캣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원래는 이 두산의 기업이 아니었어요. 미국 기업이었고요. 미국에서 만들어져서 미국에서 관련된 장비, 중장비를 만들어가지고 납품하고 있었던 기업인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다 읽어보실 필요 없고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세요. 이건 보시면 됩니다. 한국 두산 인프라코어가 2007년도 11월 당시 한국 기업의 해외 M&A 사상 최대 금액이 5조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 굉장히 큰 금액을 들여서 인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자 지금 현재 굉장히 큰 돈을 썼죠. 근데 운이 안 좋게도 2007년도, 2008년도 기억나세요? 2009년도까지 금융위기 시기였죠. 기업의 두산그룹 자체 자금력이 조금씩 부족해지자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금융시장에 상장을 시켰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두산 밥캣이라는 기업이 우리가 거래할 수 있게 됐었던 겁니다.
자, 근데 해당되어 있는 상장 기업인 두산 밥캣이요, 한번 옮겨진 적이 있는데요. 바로 어디로 옮겨졌냐면 바로 두산그룹의 지금 보시면 두산중공업으로 한번 옮겨졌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두산중공업, 뭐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두산에너빌리티죠. 이게 두산중공업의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에너빌리티. 원래 두산 에너빌리티에 있었던 기업이 아니에요. 원래는 지금 앞서 보셨듯이 두산 인프라코어에 합쳐져 있는 기업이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 두산 인프라코어를 매각을 시켜버리고 두산 밥캣만 두산중공업이 직접적으로 직접 자회사로 현재 편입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왜 했냐라고 하면 그때 당시 두산중공업이 망할 뻔했거든요. 중공업 다들 아시죠? 중공업 기업들 중국한테 선박 만든 거 사실상 밀리면서 망할 뻔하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이제 중공업 부분들도 안 좋고 심지어 전체 부분들도 안 좋고 심지어는 이때 이 적극적으로 이 원자력 발전소와 관련된 기술을 확보하고 에너지 쪽으로 쭉 밀다가 이제 어떻게 됐냐면 완전 망해버렸죠. 현재 직전 정부에서 원자력을 거의 끝내는 정책을 보이게 되면서 엄청난 적자가 쌓였고요. 그로 인해서 두 가지 업황도 전체적으로 안 좋았고 새롭게 새로운 산업, 새로운 투자라고 하는 에너지 사업에서도 문제가 생기자 엄청난 적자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두산 중공업을 어떻게 하니 버리니 많이 상장 폐지시키니 끝나니 많이 말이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살리기 위해서 채권단이 뭘 요구했냐면 두산 밥캣이라는 회사를 두산중공업의 자회사로 넣자라고 건의를 한 거죠. 뭐 보통 이 채권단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망해버리면 기업이 망해버리면 돈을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가장 큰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 지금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채권단입니다. 채권단이 힘이 세요. 기업이 망하기 직전에는. 그래서 이 채권단 같은 경우 아까 발언을 시작했고요. 그로 인해서 두산밥캣을 두산중공업에게 옮겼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면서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됐냐? 자연스럽게 두산 지금 이제 밥캣 인수 뒤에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은 에너지 산업, 뭐 정부 정책도 바뀌는 부분도 물론 있었겠지만 두산 밥캣에서 엄청난 자금을 수혈받으면서 640% 급등, 뭐 좀 조정받았다 하더라도 이 저가 대비해서는 500% 정도의 약 대략적인 수치입니다. 급등을 현재 보이고 있다. 주가의 상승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물론 완전 적자에서 망하기 직전인 기업을 살렸기 때문에 상승폭이 좀 큰 건 있습니다만은 분명한 건 그런 기업이 아니었을지라도 멀쩡한 기업이 있을지라도 두산 밥캣의 수요를 받으면서 기업이 성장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한 100에서 200% 정도는 상승의 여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될 만큼 엄청난 폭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그럼 어떻게 지원해 주길래 기업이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느냐?
바로 이 사례만 보셔도 알 수 있는데요. 최근 2024년도에 2023년도에 현재 작년이죠. 작년에 3년간 두산 에너빌리티가 SMR이라고 해서 소형 원전 그리고 가스퍼 터빈 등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투자할 계획을 발표했는데 2조 3천억 원이었습니다. 최종적으로 3년 동안 2조 3천억 원을 조달하겠다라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 보시면 2조 3천억 중에서 1조 3,300억 원이 두산 밥캣에서 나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먹거리를 투자하는데 두산 밥캣에서 1조 3,300억 원을 내요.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두산 퓨어셀이 돈 모은 것보다 더 큰 돈을 현재 투자할 만큼 굉장히 돈이 많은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엄청난 수요를 하니까 이제 가능한 구조인 거예요. 자회사가 모 회사보다 더 큰 돈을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나 작년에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인프라법을, 즉 현재 뭐 인프라법이라고 해서 인프라 환경, 건설과 관련된 정책들을 재정비를 내놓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건설 업황이 굉장히 미국이 나쁘지 않았고요. 중장비들이 많이 사용됐어요. 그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호재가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두산로보틱스 또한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안 그래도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원래 작년에 두산 로보틱스가 적자 지속에도 내년에 흑자 낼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132억 원, 올해 상반기 99억 원 영업손실, 이게 2022년도 기준이고요. 이게 2023년도일 거예요. 2023년도 상반기일 거예요. 실제 작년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의 적자폭을 보시면, 적자를 보시면 지금 이제 2022년도에 132억 손실 받고요. 지금 현재 2023년도 작년에 192억 손실 받습니다. 적자가 굉장히 심했는데 어떻게든 흑자 전환할 거예요 라고 이제 말은 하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연도 초 2024년도 1분기의 결과가 어떻게 됐죠? 적자 났습니다. 올해 1분기 영업 손실만 68억이에요. 1분기 보통 1년 4분기로 나누는 건 1, 2, 3, 4분기인데 1, 60, 64, 68억이면 단순 계산만 때려봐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적자가 거의 뭐 200억 가까이 나는 현재 상황이잖아요. 200억이 훌쩍 넘어설 거라고 현재 조심스럽게 예상이 됩니다. 250억 정도의 적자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대로 가다가는 물론 뭐 이대로 뭐 산수식으로 매번 뭐 적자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뭐 그냥 대충만 예상해봐도 이거 흑자 전환까지는 쉽지 않아 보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심각한 상황으로 흘러가자 두산그룹에서 결정을 내린 거죠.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라고 해서 내놓은 전략이 뭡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두산 밥캣을 두산 지금 이제 로보틱스의 아래로 넣는 겁니다. 구름 먹여 살리는 두산 밥캣. 그럼 얼마나 돈이 많이 벌리냐? 3년 연속 영업이익 1조. 매출이 1조가 아니에요. 영업이익 1조. 영업이익. 실제 순수 벌어들인 돈이 1조 아시겠죠? 1분기 영업이익 2.5억 달러. 지금 현재 전년 대비해서 좀 감소를 했다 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번 연도에도 1조 922억 원 지금 현재 영업이익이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 뭐 작년에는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작년에는 뭐 정책적으로 인한 미국의 정책으로 인한 호재를 본 거고요. 뭐 어느 정도 정상화 되고 있는 구조죠. 뭐 지금 현재 3년 연속해서 영업이익 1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한 1조 922억 원을 벌어들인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매력적인 기업이죠. 네, 해당 기업이 현재 이 돈을 그래서 어디서 쓸 것이냐? 바로 이 로봇에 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여러분들 이제 밀어주긴 게요. 재무제표만 비교해 보셔도 이해가 되는데요. 예, 두산 로보틱스의 현재 매출입니다. 보시면 2024년도부터 그나마 그래도 매출이 뛰기 시작하고 영업이익을 낸다라는 계획 정도를 세우고 있는데요. 근데 간단하게 비교해봐도 두산 밥캣을 보겠습니다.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보이세요? 예, 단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매출은 79배고요. 2024년도 기준. 뭐 이게 이 2025년도에 이 예상치만큼 나온다라고 해도 거의 뭐 여러분들 배수로 따지면 20, 30배가 넘어갑니다. 그래도 그래서 심지어는 영업이익 자체는 비교도 불가능해요. 이 두산 로보틱스가 1억도 못 벌는다라고 현재 나오거든요. 예상치가. 근데 보시면 뭐 지금 이제 두산 밥캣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년 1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직접 벌어들이는 현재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완전 말도 안 되는 지금 현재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밀어주기가 시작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주가의 성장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물론 두산 중공업 혹은 뭐 두산 에너빌리티죠. 지금 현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뭐 400, 600%, 400% 폭등까지는 아니겠지만 충분히 한 100% 정도의 파동 정도는 기대해 볼 만한 <coughs> 죄송합니다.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하지만 저 못해도 영업 이번 연대에 흑자 전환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뭐 지금 두산 이제 로보틱스가 적자가 난 이유가 돈 쓸 데가 너무 많으니까 그런 건데. 지금 두산 앞서 보셨듯이 두산 에너빌리티에서도 투자를 할 때 두산 밥캣이 지원해줬잖아요. 똑같이 두산 밥캣이 두산 로보틱스를 지원해주면 사실 흑자 전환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게 흑자 전환이 가능한 구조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근데 투자할 때 중요한 건 뭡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봐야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주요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결정은요, 이런 이제 인수합병에 대한 이유, 이 그 지배구조 변화는요, 오늘 발표를 한 거고요. 이 발표를 한 걸 가지고 주주들한테 이제 공개해야 되잖아요. 오늘 공개한 거고, 최종적으로 결론은 언제 되냐? 9월 25일 날 결정이 됩니다.
9월 25일이에요. 주주총회가 9월 25일이에요. 그럼 딱 지금 시기부터 한 파동 나오고 눌림목 나온 다음에 추가적인 파동 나올 때 딱 눌림목 자리에서 매집해주면 9월 25일까지 한번 목표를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사회 결의에 반대하는 주주는 10월 15일까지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오는 11월 5일 두산밥캣 주식은 두산로보틱스 주식으로 교환된다. 교환 비율은 두산밥캣 주식 100주를 가진 주주는 지금 이제 63주의 두산로보틱스 주식을 받게 된다. 실제 시가총액은 두산로보틱스가 더 큽니다. 얘가 6조 정도 되고요. 얘가 한 5조 좀 안 되죠. 그죠? 5조, 4조 정도 됩니다. 두산밥캣은 두산로보틱스와의 주식 교환에 따라서 11월 25일 상장 폐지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연도 계획이고요. 이러면 보통 일정까지 있으면 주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러면 이거 반대하는 사람 너무 많아지면 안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안 됩니다. 앞서 보셨듯이 이미 지금 현재 두산밥캣의 지분을 40% 이상 두산그룹이 가지고 있어요. 46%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대로 두산 로보틱스한테 넘겨주면 사실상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순환구조의 주주 방식이 이제 순환구조의 기업의 전형적인 재벌가의 방식이 또 다시 한번 만들어졌는데요. 뭐 가장 큰 수혜는 역시나 두산 로보틱스고요. 여러분들께서 공략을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이건 뭐 복잡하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힘드시니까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일단 소액이라도 건드려 보세요. 일단 단기라도 수익을 볼만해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단기라도 수익을 굉장히 볼만하고요. 단기 파동이 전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전고점을 무조건 넘어선다 이걸 장담할 수는 없는데 우리가 5에서 10% 솔직히 말해서 계속 단기 거래하면서 더 이상의 수익, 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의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시장이 무너지든 뭐 시장에 악재가 나오든 한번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9월 달에 금리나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보통 8월 중순부터 조정받는다고 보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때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 눌림목에 다시 한번 잡아서 9월 25일 날 지금 주주총회를 열어가지고 결론을 낸다 설명드렸죠. 그때를 목표로 해서 9월 25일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반등 나올 때 한 번 더 먹을 구간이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단기로 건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눌림목 구간에서 매집을 하면서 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추가적으로 공식적인 일정이 나오지 않았지만 추가 일정이 나올 만한 가능성이 높은 게, 이때 주주총회 때 단순하게 의결만 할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앞으로의 어떻게 두산 로보틱스를 성장시킬 것인지에 대한 두산그룹의 대대적인 홍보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보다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시기가 없기 때문에 정말 자동 홍보가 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거든요. 앞으로 두산밥캣의 자금을 어떻게 조달해서 어떻게 두산 로보틱스를 키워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기업의 목표 발표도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딱 이때 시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연도에 바로 흑자 전환 때리고 내년도에 본격적인 성장을 이어나가겠다라는 이야기 정도만 나와도 9월 25일 부근에서 주가 폭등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게 많이 먹을 수 있을지 적게 먹을 수 있을지 파동이 어떻게 될지는 저는 솔직히 저 같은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못해도 이 안에서 정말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전략만 잘 잡아도 높은 승률의 수익만 볼 수 있다는 것은 거의 여러분들 뭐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까지 말씀 안 드리는데 정말 주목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이거 놓치지 말고 조금씩이라도 꼭 드시라고 여러분께 한 번 더 강조해 드렸습니다. 관심 가지고 잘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좋습니다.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나는 이 종목뿐만 아니라 더 많은 좋은 종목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온디바이스 AI HBM 자료집, 그리고 이 자료집뿐만 아니라 다양한 무료 컨텐츠들을 통해서 무료 정보를 드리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 사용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플리케이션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시고 다양한 컨텐츠와 함께 자료집도 받아가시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느냐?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라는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다 싹 다 무료입니다. 이 안에 있는 거 다 무료입니다. 유료 그런 거 없습니다. 결제 시스템 붙여놓지도 않았어요. 다 무료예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에 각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돋보기 버튼 클릭하시고 이재진이라고 I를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검색해 주시면 이재진이라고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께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처음에 이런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급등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 이제 메뉴 있고요. 위에도 똑같은 메뉴가 있어요. 똑같이 메뉴 만들어놨습니다. 이 메뉴들 중에서 여러분께서 다양한 컨텐츠를 무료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겠죠. 무료 아이디조차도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얼마나 깔끔하게 만들었는지 딱 대충 뭐 아시는 분들은 눈치 있으신 분들 아시죠. 아이디 만들 수 있는 방법 먼저 설명드릴게요. 이 메뉴 중에서 아무나 클릭해 보겠습니다. 저는 위에 있는 왼쪽 상단에 있는 급등추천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아이디가 없으니까 당연히 로그인 하려면 아이디 만드셔야겠죠. 회원가입 버튼 왼쪽 하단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이용약관 동의 왼쪽 상단 체크. 그리고 우측 하단에 가입하기 버튼 체크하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집니다. 보시면 핸드폰 번호 적는 칸 없습니다. 이메일 주소하고 비밀번호 성함 적으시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메일 주소가 아이디입니다. 각자 사용하신 네이버 이메일 골뱅이 네이버.com 이게 좀 번거롭긴 하더라고요. 골뱅이 네이버.com은 직접 입력해 주셔야 되고요. 소문자 대문자 상관없습니다. 성함 비밀번호 각자 원하시는 거 간단하게 적으세요. 좀 1, 2, 3, 4, 5, 6 이런 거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개인정보 없기 때문에 성함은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요. 꼭 네이버 이메일 주소가 아니어도 됩니다. 아이디는 그냥 구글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기억하기 쉬운 걸로 하세요. 나중에 이게 이메일 주소로 사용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이 비밀번호 까먹으시면 비밀번호 찾기 하실 때 사용하시라고 이메일 주소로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면 가입이 완료가 되고요. 로그인하셔야 되겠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 그리고 @naver.com 여기도 직접 입력하시고요. 비밀번호 적으시고 로그인 상태 유지, 이거 제일 중요합니다. 매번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가 올라오고 매번 주기적으로 새로운 자료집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매번 보실 때마다 확인하실 때마다 로그인하시면 귀찮잖아요. 꼭 굳이 @naver.com 매번 봐야 되니까. 그래서 로그인 상태 유지를 체크해 주시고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풀리긴 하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로그인이 되실 겁니다. 급등추천주에서는 단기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대한뉴팜, 오늘은 말씀드렸죠. 오늘 좀 연습 삼아 매매해보시라고 설명드렸는데요. 대한뉴팜 어떻게 됐죠? 오늘 시가 좀 어느 정도 떠서 시작했다가 좀 밀렸다가 17%까지 급등했습니다. 시가 대비해서 봤을 때에는 대략적으로 10% 정도 상승을 했네요. 이런 종목들의 승률 80% 확률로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단기 수익이 날 수 있게끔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매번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일 매일 전날 혹은 좀 늦어도 당일날 아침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하셔서 해당 자료집에서 매일매일 추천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보시면은 자료집이 있습니다. 2024년도 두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공직을 위해서 세 번째쯤이 있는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직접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이 온디바이스 AI HBM 자료집에 위에 있는 거겠죠. 2차전지도 있고 로봇도 있고 여기 AI 로봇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다 받아보세요. 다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이라고 해서 실적 괜찮은 놈들만 걸러놓은 거니까 이 안에서 하나 더, 한 번 더 걸으시면 정말 투자해볼 만한 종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그리고 장전시황이라고 해서 이것도 중요한데 이게 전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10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 금, 비트코인 등 주요 지표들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지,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전일자 시황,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와 종목들, 그리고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림으로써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을 주목해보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아침 시황글 8시 30분쯤 올려드리니까 꼭 매일매일 확인하신 걸 권장해 드려요. 자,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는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력했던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에 아침 장마감 그리고 전날의 차트 예쁜 종목 고르고 2024년 주도 섹터까지 다 골라드리니까 해당 자료집들 매일매일만 보셔도 여러분에게 투자하시는데 시간 정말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평소에 투자하는데 한 1시간 들였다고 한다면 하루에 이거 보면 한 20분 정도만 투자, 10분, 20분 정도만 투자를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시간 절약 엄청나게 많이 되실 거예요. 반 이상 시간 절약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정말 귀찮은 것들은 제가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 <clears throat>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공지해드릴 게 있는데요. 가끔 가다가 100% 모든 정보를 무료로 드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잠시 목이 말라서 잠시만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너 왜 이렇게 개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핵심 정보를 실제 실전 투자하시면 아실 겁니다. 이거 얼마나 귀찮은 일을 대신해 주는 건지. 왜 이걸 무료로 해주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냐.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사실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저 자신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주식시장에 저는 8, 90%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지향하는 투자자입니다. 이런 투자자는 사실 시장의 눈치를 많이 봐야 돼요. 시장에 사실 개인 투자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변하기 시작하면 변하는 걸 빨리 눈치채서 빨리 따라가는 게 사실 개인 투자자가 제일 잘하는 방법이에요. 결국 흐름을 만드는 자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눈치를 많이 봐야 돼서 시장의 실시간 뉴스라든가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판단하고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걸 성실하게 이 80, 90% 이상의 확률을 내려면 정말 성실해야 됩니다. 성실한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성실해야 되는데 저는 성실함이 아쉽게도 좀 부족한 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욕심에 비해서. 그래서 저 스스로 제가 부족한 부분을 메꾸고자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무료로 올려드리겠다고 하면서 제 실전 정보, 원래 제가 해야 될 것들, 제가 높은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 유튜브, 추천주 내용을 전부 다 보시면서 여러분께 도움을 좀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그러니까 관계가 이미 만들어졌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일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매일매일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방문해 주시면 저는 매일매일 여러분께 동기부여를 받고요. 매일매일 1000분, 2000분 방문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말한 걸 안 지키면 얼마나 쪽팔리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무료 정보를 드리면서 서로 주고받는 게 생겼죠. 이런 지금 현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앞서 보신 바와 같이 가장 핸드폰 번호도 없고 가장 깔끔하게 개인정보도 보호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이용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만큼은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만큼은 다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목이 마르니까 말이 좀 잘 안 나오네요. 그죠? 좋습니다. 자, 항상 주식시장이 100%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높은 확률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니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정보들 성실하게 찾아보시면서 수익률을 높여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태까지 계속 보신 바와 같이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실 만한 지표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좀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따봉 버튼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변에 로봇 관련 종목에 대해서 특히나 걱정하시는 분들은 해당 영상 보여드리면서 같이 수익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볼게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